Most 대부분의 dreaming 꿈꾸기는 occur 동사 발생한다. During REM sleep REM 수면 동안에 발생한다. REM은 stand for 의미하다. REM은 의미한다. Rapid Eye Movement를 의미하는 거야. 급속 안구 운동. A stage 단계래. Sleep 수면의 단계이다. Discovered 앞에 꾸며줘. 과거분사 pp 발견된. By 뭐에 의해? Professor 요 사람에 의해, 대학 교수에 의해 발견된 수면 단계인 요거를 의미한다. 시카고에서 1958년에 한번 끊어주고 그 다음에 along with 뭐뭐와 함께 medical student니까 의대생인 요 사람과 함께 한번 끊어주고 그는 noted 주목하다. That부터 문장 끝까지를 주목한 거지. That부터 문장 아예 끝까지. That when people 사람들이 are sleeping 자고 있을 때 they 그들은 exhibit 보다. Rapid 빠른 eye movement 급속 안구 운동을 보인다는 것을 주목했대. As if 마치 뭐뭐인 것처럼. 마치 그들이 were looking 보고 있는 것처럼 at something 무엇인가를. 그 다음에 ongoing 진행 중인 지속적인 research 연구는 by 요 사람에 의해 이 여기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은 동사 conclude 결론을 내리다. 어떤 결론을 내렸냐면 that부터 문장 끝까지의 결론을 내렸어. It was during 동안이라고. 이거 it that 강조 구문이지? It that 사이에 있는 거 강조하는 거야. 기간을 강조하네. During this period 이 기간이라고 바로. 급속 안구 운동이 바로 안구 운동 기간 중이라는 결론을 내렸다. 네, 뭐가? People 사람들이 dream 꿈꾸는 거. Yet 그러나 their 그들의 mind는 그들의 정신은 동사 are as active as someone who부터 문장 끝까지가 앞에 꾸며줘. Who is awake 깨어있는 사람만큼 active 활발한 것은 Interestingly, 흥미롭게도, enough, 충분히 흥미롭게도, study, 연구는 have found 동사 보여줬다. that 이하를. 뭐를 보여줬냐면 along with 뭐뭐와 함께 rapid 빠른 eye movement 그 빠른 급속 안구 운동과 함께 our heart rate 우리의 그런 심장 박동은 increase 증가하고 and 그리고 our 우리의 respiration 호흡이 동사 is also 또한 elevated 높아지다. 높아지지만 yet 그러나 우리의 body 몸은 do not move 움직이지 않아. 그리고 are basically 기본적으로 paralyzed 마비되다. Due to 전치사 뭐뭐 때문에 뒤에 명사 오지. Nerve 신경 center 중추 때문에 in the brain 뇌 속에. That부터 문장 끝까지가 앞에 꾸며줘. Keep our bodies 우리의 몸을 motionless 움직이지 않게 움직이지 않는 움직이지 않고 beside some occasional 때때로 이따금 twitch 실룩거림 그리고 jerk 획 움직임. 실룩거림과 획 움직임 beside 뭐뭐 외에는 우리 몸을 가만히 있게 유지하는 뇌의 신경 중추 때문에 움직이지 않고 기본적으로 마비된다는 것을 발견했다. 그 다음에 답이 5번이거든. This is why. Why 자리에 because 오면 안 돼. 때문이다. It is 가주어, to 진주어. It is difficult. 때문이래. 어렵게. To wake up. 일어나는 게. 깨어나. From wake up from or 깨어나거나 또는 scream out. 비명을 지르는 것. During a nightmare. 악몽 중에. 악몽 중에 비명을 지르는 것이 어려운 것이다. 이래서 마비돼가지고 그런 거지. 그 다음에 to sum it up. 요약하면 during the REM dream state, REM 꿈 상태 동안에 your mind, 너 정신은 is busy, 바쁘지만 but 네모하고 그러나 your body, 네 몸은 is at rest, 움직이지 않는.